안녕하십니까. 스포츠를 사랑하는 티비, 신속하고 정확한 분석, 빽스티비입니다. 즐거운 주말, K리그 적중으로 기분 좋은 주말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팔일 토요일 K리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고정 댓글 보시고 연락 주시는데 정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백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는 포항 대 광주 경기입니다. 포항은 삼 라운드 이후 주전급 국내 자원 세 명이 모두 입대하며 분명 전력 누수가 있었지만 이후 일류첸코, 팔라시오스, 오닐 등 용병 파워를 기반으로 순항하고 있습니다. 광주는 무기력한 경기력을 이어가다가 오랜만에 펠리페가 득점포를 가동했고 엄원상 역시 빠른 역습으로 두 골을 넣는 등 맹활약했습니다. 두 팀의 첫 맞대결에서는 포항이 사이드 자원들의 개인 전술을 앞세워 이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예전만큼 폭발적인 득점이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에 광주에게도 충분히 기회가 있을 것이며 포항 상대로 한 번 정도는 반격해낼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점 오 점 언더 추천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해외 분석 프리뷰 유료픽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초대 가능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안산 대 안양입니다. 안산은 펠리팡 합류 이후 점차 나아진 경기력을 보였지만 이마저도 금세 한계에 봉착하며 최근 다섯 경기 연속 무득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직전 수원에프씨전에서 펠리팡과 김태현이 득점해내며 역전승에 성공하였습니다. 안양은 수비 라인을 깊게 내린 팀들을 상대로 무승부에 그치며 이를 뚫어내는 힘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첫 맞대결에서는 안산이 원정에서 이래준의 결승골로 승리했습니다. 당시에는 안산이 아코스티 마우리데스의 총공세를 잘 막아냈지만 원정에서 평균 일 점 육 득점으로 훨씬 마무리 능력이 좋은 안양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무득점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안산이 수원에프씨 경기에서 좋은 역습 전개로 승리하긴 했지만 이전까지 네 경기 연속 무득점에 시달리고 있을 정도로 마무리 능력이 좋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도 승리가 없는 홈에서 변수를 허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안양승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 대구 대 전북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는 세징야 복귀 이후 뜨거운 상승세를 보냈습니다. 다만 핵심 센터백 홍정운을 비롯해 황순민 등이 결장하고 있고 타게터 에드가 역시 결장해 공수 양면에서 큰 문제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북은 구스타보 모두 바로우 영입 이후 완전히 달라진 팀 컬러를 보이고 있습니다. 피니시 단계까지는 원체 잘 만들어냈던 전북이기 때문에 구스타보 바로우의 합류 이후 상승된 골결정력이 그대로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구도 에드가가 복귀했으나 아직까지 완전한 몸 상태는 아닌 것으로 보이며 여전히 수비진의 부상과 김선민의 징계 결장 등 삼선에서의 전력차가 큽니다. 전북의 달라진 경기력이 이번 경기에서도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전북 마이너스 일 점 핸디 승 추천드립니다. 잠시 후 최종 픽 공유됩니다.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분석이 도움되셨나요? 저희 빽스티비 분석팀은 해외 유료픽과 빅데이터를 바탕으로 전문 분석위원들의 모니터링을 토대로 스포츠를 완벽 분석하여 높은 수익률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스포츠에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하지만 수익에는 백 퍼센트가 있습니다. 적중률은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수익률은 백 퍼센트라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시간에도 빽스티비에서는 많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빽스티비 분석위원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분석방 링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팔월 팔일 토요일 K리그 최종픽 공유하겠습니다. 구스타보 바로우 영입으로 전력이 크게 상승된 전북 마이너스 일 점 핸디 승과 원정에서 마무리 능력이 좋은 안양 승 추천드립니다. 주력으로 전북 마이너스 일 점 핸디 승과 안양 승입니다. 많은 정보와 조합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 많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